나세지TV 재밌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해요.
자, 여기는 계룡산 갑사에 위치한 갑사 야영장입니다. 저희는 복합 A동을 빌렸고요. 어, 이쪽은 텐트를 칠 수 있는 구역이고, 이제 카라반까지 해서 같이 한 세트로 이렇게 주차장이랑 카라반이랑 텐트랑 이렇게 해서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빌렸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어, 그러한 곳도 마련이 되어 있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뭐 공기는 정말 깨끗할 것 같습니다. 날씨 정말 잘 골랐네요. 자, 캠핑카 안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계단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신발을 벗고 안으로 들어가면, 자, 왼쪽으로 어, 테이블이 있고요. 이렇게 옷장, 옷장이 있고 밖을 볼 수 있는 뷰가 있고, 그 다음에 침대, 이 층 침대가 하나, 그 다음에 화장실이 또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어요. 변기랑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까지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 추울 수도 있어서 온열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열지 말라고요. 그리고 주방, 주방이고, 그 다음에 냉장고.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뭐 데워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인덕션으로 데워 먹어야 된다는 걸 꼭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두 번째 침대, 이 층 침대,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층 침대. 그래서 여기는 육 인실입니다. 육 인실, 육 인실을 빌렸어요. 어, 이거는 에어컨도 되고 난방기도 되는 냉난방기고요. 티비가 한 이십사 인치 정도 돼 보이는 티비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깔끔한 그런 모습이라서 아이들과 함께 어, 간단하게 캠핑을 나오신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장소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장소에서 나세지와 함께 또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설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입, 저희가 입구거든요. 입구에서 들어오면 일단 텐트를 펼 수 있는, 여기는 텐트동입니다. 텐트동. 텐트들을 펼 수 있고 바로 옆에 나의 승용차를 주차할 수 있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 있게끔 어, 전기 기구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혹시 불이 나면, 어, 할, 불을 끌 수 있는 소화기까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입은 텐트동으로 위치해 있고, 다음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아이들의 놀이터입니다. 어, 일단은 뭐 그물 놀이터도 있고요. 그리고, 어, 안전한 놀이터라고 해서, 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 놀이터 시설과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쉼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짚라인도 있어서 짚라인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어, 원형그네, 그 다음에 일반그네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아이들이 숲속에 온 거를 느낄 수 있는 데크, 데크 계단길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고, 제일 좋은 건 다 씻고 난 다, 아, 다 놀고 난 다음에, 어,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는, 모래를 씻어낼 수 있는, 어, 수도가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
음.
나 이거 타고 싶어. 알겠어. 나도 탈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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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재밌어요?
안 돼, 이거 내 거야.
멀리 멀리야?
어, 피고, 비.
높이 높이야?
어, 엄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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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충 잘가죠. 충 잘가죠. 아이요. 날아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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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죠. 초요. 초요가. 초요가. 초요가.
네, 알겠습니다.
이제 좀 밀어요. 이제 그만 밀어요.
지섭이 더 세게?
응. 톡 깨게. 톡 깨게. 아빠 이번에 아빠 아빠랑 혼자 타지 말래.
나 혼자 탈 거야? 꽉 잡아. 아, 이렇게, 이렇게. 자, 간다. 나나 꽉 잡아. 쓰리, 투, 원.
예!
와! <laughs> 진짜 용감한데.
용감하지? 저 애기 때는 좀 무서웠었어요?
어. 간다.
우와!
이 영감하네.
아하하하하. 어때, 재밌어?
잘 나가는 걸. 또 안 되지.
저, 뒤에 누구 없지?
또 안 되지.
우와!
미었어요.
야!
내 미었어요.
알겠어, 준비해. 임지섭 비행기.
우리 여자 셋이야.
알. 아, 힘들어. 아, 여러분들, 애보기 왜 이렇게 힘들죠? 아, 힘들어. 심장이 두 개가 필요해요. 아, 그 이상? 아, 준비! 간다. 쓰리, 투, 원, 출발! 한 번 더! 출발! 오! 야야야야야!
나 이만큼 크다.
아,
아니야, 나 이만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발이 여 정도 많아.
안돼! 엄마 가. 안돼!
나는 발이 여 정도.
안돼!
나는 읽어봐, 나 발 여 정도 많아.
야! 야! 오리는 오리, 병아리, 병아리, 사슴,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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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사슴
사슴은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은 어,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
아이고, 지섭이 넘어졌다.
세훈아 왜 그래?
자, 시, 시, 시작. 개구리.
삐야 삐야
개구리라고 했잖아.
개굴 개굴 아나 삐야 째째 꽥꽥 꽥꽥 삐야 삐야
그 다음에 참새, 참새, 오리, 오리, 비둘기. 아니, 구구 해야지.
구구 구구.
비둘기. 그 다음에 음, 앵무새.
예!
입에다 마이크 대고!
너무 크게 불렀나?
빙글빙글 돌려. 빙글빙글 돌려. 하민이 거 먹어봐 한번. 하민이 먹어도 맛있겠다 지금. 살짝 먹어봐.
아,
하, 어, 하민이도 먹어보고.
뭐야? 히야, 호다, 호다.
어잉?
호다리 이렇게 됐죠?
어?
이렇게 됐죠?
지섭이 준비 시작!
시, 시작.
<laughs> 오, 지섭이 빠른데. 메롱. 지섭이 진짜 빠른데. 오, 도착. 지섭이 일 등. 킥보드 타.
예!
아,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맑은 하늘과 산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왜 말이에요? 왜 말이에요?
어, 공기 진짜 맑다. 아침은 간단하게 오뎅탕과 그리고 식빵으로 대체합니다.
됐다. 어, 나고 웃다. 용, 용, 용. 엄마, 엄마 여기 내려와줘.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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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어. 잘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잘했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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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같이. 알겠어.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엄마!
왜 엄마 여기 있는데?
엄마, 여기가, 엄마, 엄마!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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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밀어줘. 찍기대. 찍기대. 찍기대.
상쾌한 아침입니다. 아, 잘 자고 일어났고요. 어제 저녁에 먹고 마시고 뭐 하다 보니까 그냥 골아 떨어져 가지고, 아, 아이들이 놀다가 그냥 두고 와버린 우리 아이들의 퀵보드. 이제 가을이 진짜 온 게 느껴져요. 어, 나뭇잎들도 울긋불긋해졌고 산들도 점점점 색깔이 변하고 있는 게 느껴지고 아침 햇살 진짜 끝내줍니다. 여기 계룡산 갑사 야영장은 자주 오게 될 것 같고요. 캠핑 도구가 없어서 이번에는 카라반을 빌려서 캠핑을 했지만 앞으로 텐트 구매, 그 다음에 뭐 하나하나씩 또 구매해 가면서 앞으로 캠핑족으로서의 뭐랄까, 어, 성장? 뭐 그런 모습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이들이 캠핑 너무 좋아해요. 정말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지금 이게 물길이에요. 물길. 물이 쭉 타고 내려와서 여기 이렇게 다 고여요. 그럼 여기가 이제 여름엔 수영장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렇게 물놀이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참 좋네요. 뭐 놀이터도 있고, 그 다음에 샤워실과 또 공용 욕실, 공용 화장실, 그 다음에 공용 샤워장 이런 식으로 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시설이 너무 깔끔해요. 계룡산 갑사 야영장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공기가 일단 너무 맑고 바로 옆에 또 시냇물이 흘러요. 계곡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물소리도 들리고, 아, 그냥 도심을 벗어나서 맑은 공기 먹고 아이들도 자연에서 놀 수 있게끔 하고 진짜 최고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아, 아침 산책 중이고요. 어, 가볍게 런닝 좀 하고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그리고 갈 준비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 어우, 날씨 봐. 너무 좋아.
예!
자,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남자 화장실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어, 이렇게 깔끔한 시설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남자 샤워실입니다. 여기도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들어왔고요. 어, 이렇게 개인이 씻을 수 있는 곳과 또 가족 전체가 들어와서 이렇게 씻을 수 있는 샤워실, 샤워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여기서 아이들 나세지와 함께 제가 함께 씻었던 공간입니다. 자, 여기 시스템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기본이 천 원에 육 분이고 추가 오백 원당 삼 분씩 늘어나요. 그래서 필요한 시간만큼 결제하면 되고 카드 결제 시스템입니다. 카드 결제 시스템. 그래서 카드를 넣고 하면은 여기에 시간이 떠요. 어, 그래서 저희는 어제 이천 원을, 이천 원을 해서 카드 결제를 해서, 어, 시간을, 어, 십이 분을 받고 이제 십이 분 안에, 어, 했는데 아이들 셋 씻고 저 씻는데 한 십이 분 정도 소요됐던 것 같아요. 대신에 꿀팁이 있습니다. 일단은 뭐 잠바랑 뭐 갈아입을 옷들을 미리 비치를 해두시고 옷을 벗어놓은 상태에서 샤워기를 틀고 샤워기를 틀어놓고 샤워기를 이렇게 틀어도 물이 나오지 않아요. 물이 나오지 않으니까 여기서 결제가 돼야 물이 나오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저렇게 해놓고 결제하고 나서 바로 맨몸으로 물속으로 뛰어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효율적으로, 어, 씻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 시스템이니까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남자 화장실도 그렇고, 어, 남자 샤워실도 그렇고 또 여자 샤워실, 여자 화장실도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시설이 너무 깔끔해요. 깨끗하고 따뜻한 물이 펑펑 나옵니다. <laughs> 자, 제 뒤편으로 보이시는 게 어, 이제 카라반동이 되겠습니다. 앞에 입구 쪽에서 내려오면서 바로 좌측 우측으로 해서 양옆으로 텐트동이 비치되어 있었고, 한 가운데에 이제 어, 공용 욕실, 공용 화장실이 비치가 되어 있고, 그 바로 뒤편으로는 놀이터가 어, 자리가 잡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 쭉 더 내려오면 이제 카라반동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카라반은 사 인실과 육 인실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 가격 차이는 뭐 많진 않더라고요. 또 그리고 이게 또 성수기와 비성수기가 있으니까 가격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잘 보시고, 어, 결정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차이가 이 층 침대 차이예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데 이 층 침대가 하나 더 있냐 없냐. 자, 어, 사 인실은 이 층 침대가 두 개, 그 다음에, 어, 육 인실은 이 층 침대가 세 개, 그렇게 해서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나머지는 뭐 티비, 뭐 냉난방기, 뭐 이런 뭐 화장실 뭐 이런 것들은, 어, 똑같이 비치가 되어 있고, 어, 침대의 유무의 차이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여기는 시설은 되어 있는데 구비되어 있는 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뭐 마실 거, 먹을 거, 입을 거, 덮을 거, 벨 거 다, 어, 웬만큼 다 챙겨 오셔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세지가 너무 좋아해서 어, 캠핑을 조금 더 시작을 해봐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원래 사실 <laughs> 호텔이나 뭐 리조트나 뭐 이런 데에서 휴가를 지내는 그러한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아, 사실 좀 최근에 좀 몸이 안 좋고 좀 건강상의 문제가 있고 했는데, 이런 캠핑을 통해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뭔가 도심에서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생활을 조금 하니까 좀 더 가슴도 편해지는 것 같고 마음도 차분해지는 것 같고 건강해지는 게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캠핑을 조금 더, 어, 잘 준비해서, 어, 앞으로 캠핑족으로서의 시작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어, 멋진 캠핑, 캠핑러? 음, 캠퍼, 캠퍼, 어, 멋진 캠퍼가, 어, 되어 있는 나세지 가족의 모습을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요. 어, 라이브 방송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마 장비가 준비가 돼서 장소가 준비가 되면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 방송으로도 진행될 예정이니까 많은, 어, 성원과 사랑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세지 안녕하세요.
나세지 안녕하세요.
<laughs> 나은이, 세은, 지섭이 잘 잤어요?
예.
여기는 계룡 갑사 야영장이에요. 우리가 처음으로 캠핑을 온 것 같아. 캠핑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세은이는?
아, 아이,
캠핑 와서 어때요?
아,
아, 크게 얘기해야 돼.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아, 재미있어요.
정말 좋아요? 지섭아, 지섭이는 여기 캠핑 와서 어때? 너무 좋아요? 어, 나은이는 여기서 어떤 부분이 제일 좋았어요?
자는 거.
자는 거? 아, 지, 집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잠자는 게 재밌었어?
네, 저기 카라반에서 그리고 하나 더 마시멜로 쿠키.
아, 카라반에서 자는 게 제일 좋았어? 어, 아, 마시멜로 구워 먹기? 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어가지고 너무 아쉽다. 응? 어, 여기 계룡산 갑사 야영장에서 좋았던 점이 또 뭐예요? 놀이터?
네.
놀이터 어땠어요? 지섭이 좋아요? 놀이터 좋았어요? 세연이는?
아, 네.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 그네, 그네도 재밌었고, 그지? 너무너무 재밌었지. 여기 계룡산 갑사 야영장 우리 또 올까요?
네. 어, 그럼 다음 다음 여름에 여기 물이 있으니까 수영, 수영장 여기로 가자.
오케이. 그래, 그러면 수영하러 여기로 오자. 알겠지?
네.
그래, 우리 잘 준비해서 와보자.
네.
그래, 그러면 나세지TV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해요 하자. 시, 시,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해요.
아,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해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나세지TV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